일단 가장 중요한 거 드상을 딱 사만 다이아치만 더 먹을게요. 자, 일단은 엔씨 여러분 사만 다이아, 예, 드상에 녹였습니다. 전혀 의미 없는, 예, 연기처럼 사라지는. 어, 이 말을 왜 하냐. 나이트 기대 한번 해봅니다. 예, 일단 아, 이번에 컬렉이 너무 좋아. 이거 뭐 나도 그 뭐 장군 하나 만들어야 되더라고. 엘모어 장군인가 그거 만들면은 막 어, 원댐 이 올라가고 막 명중 올라가고 이러니까.
원데면
야, 근데 엘모어 장군을 딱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엘모어 시리즈 중에 랜덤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리니지에서 이십오 퍼센트면 사실상 백 퍼센트랑 똑같은 거잖아요.
뭔 소리야. 씨발 그 이십오 퍼센트 때문에 팔만 다이아 그냥 무과금 났는데 씨.
못 뽑으면 접어야지. 아니 그거 못 뽑으면 접어야지 그냥.
뭔 소리 하는 거야. 이십오 퍼센트면 거의 떠 있는 건데 린저씨한테는. 맞잖아 형들아. 이십오 퍼센트에 돈 안 쓴 새끼 하나도 없어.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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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아. 아 근데 이게 진짜 레전드긴 한 게 물방일에다가 근, 원거리 데미지 이에다 원거리 명중까지 해가지고 완전 이거 진짜 그냥 총사건데. 일단 저는 그럼 형님들 뭐 다른 거를 떠나가지고 일단 할 건 해야 되니까 엘모어 장군부터 뽑자. 설마 네 번 도전 가능한데 엘모어 장군 안 나올까? 어, 아무리 세상이 나를 버리고 나를 망가뜨리고 내가 별로라고 느껴도 설마 맞잖아. 어 설마 설마. 근데 딱 딱 딱 말할게. 만약에 엘모어 장군 안 나온다 네 번 도전해서 드상 안 산다. 어? 엔씨 배때지 안 불려준다. 여기에서 나이트워치가 나오지 않나? 아, 에라 나오겠냐. 하나는 그래도 마지막인데 번쩍! 그럴 줄 알았다 이 새끼야. 아, 지겹다 지겨워. 아유 씨. 괜찮아요. 진짜는 이겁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전비해야 정상이긴 한데 영 점 오 퍼센트 말이 안되고, 제가 지금 엘모어 장군 나오면 스펙업 개또라이급으로 되거든요. 엘모어 장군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엘모어 장군 맞지? 방어 일, 원거리 데미지 이, 원거리 명중 일. 개또라이급이다 진짜. 오백만원짜리 컬렉션이다 이거. 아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이거. 무조건 엘모어 가야 돼. 제발 한 방에. 제발 형님 한 번에. 제발. 쓰리, 투, 원. 한 번에. 엘모어는 세 마리밖에 없어요. 엘모어 장군, 뭐 마법사, 궁수 이건 것 같거든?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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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병사야. 엘모어 병사, 마법사, 장군이잖아. 삼십삼 점 삼 퍼센트잖아. 안 주면 말이 안 되지. 갑니다. 쓰리, 투, 원.
당구대! 됐어! 됐어! 그렇지! 씨발거 시원하게 가져갑니다! 물리방어력 일! 원거리 데미지 이!
마이크. 오빠 마이크.
원거리 병정에 씨부랄 거 이거지. 아 잠깐만, 빠르게 됐어요. 야 이거 spec up 돼간다 점점. 저 이제 나이트워치만 나오면 되는데 이 새끼가 존나 안 나와. 나이트워치가. 아, 어, 나이트워치가 죽어도 안 나온다니까. 그럼 형들아 오늘은 드상 먹고 일단은 저거 마저 깔게요. 예, 드상 먹고. 그게 맞지? 오늘 그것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차피 할 거 다 했고 패키지 다 샀고 거래소에도 지금 살 거 없고. 아 너무 비싸다. 야 이거 어제 천사백 원씩 주고 샀는데 칠무간 무슨 이천칠백 원이야. 아 씨발 내가 가격 다 올려놨네 저것도 씨. 일단 가장 중요한 거 드상을 딱 사만 다이아치만 더 먹을게요. 자 일단은 엔씨 여러분 사만 다이아, 예, 드상에 녹였습니다. 전혀 의미 없는, 예, 연기처럼 사라지는. 어, 이 말을 왜 하냐. 나이트 기대 한번 해봅니다. 예, 일단 일단 그냥 편안하게 깔게요. 뭐 드상에서 원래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전설, 전설까지 나옵니다. 아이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여기서 전설까지도 나와요. 예, 디비팩트도 나오고 마피도 나오고요. 안 나와. 안 나오는 거 아는데 어, 편하게 까자. 아, 예. 어, 아무것도 안 나왔죠? 예. 괜찮아요. 예, 괜찮. Crossbow. 예. 괜찮아요. 예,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먼저 갈게요. 예. 크나큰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두 개 한 번에 돌릴게요. 나이트만 나오면 됩니다. 어, 중간에 한번 끊어가야 돼. 괜찮아. 어차피 나이트 나와 있어. 아, 이미 나와 있어. 나왔지? 나왔죠? 나이트죠? 여러분 나이트죠? Spec up 됐죠? 나이트죠? 원거리 데미지 일 올라갔죠? 오늘만 삼 올렸죠? 나이트죠? 진짜 나이트야? 진짜로? 아이 씨발 가디언이잖아. 아이씨. 아 이거 나이트, 메이, 메이지, 가디언, 무덤 가디언 이거 네 개라서 이십오 퍼센트 확률이라 이거는 사실상 가디언 나오면은 오늘 드상값 나온 거나 마찬가지다. 아, 맞잖아. 자, 나이트죠 여러분. 나이트 가디언이죠. 제발. 어우 야 진짜 나이트 가디언 한 번만 제발. 너만 나와주면 돼. 너만. 너만 보인단 말이야. 나왔어? 진짜 나왔다고? 진짜로? 아 메이지.
아, 그러니까 될 리가 없지. 어. 자, 이제 드상에서 뭐 하나 주겠죠. 와, 야호 은도끼. 다음은 금도끼인가? 아, 뭐 하나 나오겠지. 어, 아싸, 이게 부추. 뭐 하나 나오겠지. 오, 전사단의 투구. 와, 이게 부추. 와, 강철방패. 지랄 씨발 거에. 아휴, 염병을 하네, 염병을 해. 그래도 형들아, 이거 채운 게 어디냐? 아니야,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염병할 인생. 예. 야, 두 개나 채웠어, 형들아. 앞으로 그러면 컬렉션 보기 봤을 때 이제 무덤 가디언의 나이트만 나오면 물약 회복률도 올라가고. 그래, 좋아. 어, 또 뭔가 또 언제 어떻게 되겠지 또. 예. 아, 나 지금 약속했어요. 일단은 뭐 당분간은 하루에 매일같이 뭐 컨텐츠를 가져오든 안 하든 돈이 있든 없든 간에 너무 방송 안 켜가지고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나도 내가 너무 게을러지는 것 같아가지고 나부터 열정을 살리면서 열심히 하다 보면 또 새로운 뭐 재밌는 그림이 나올 것 같아서 일단은 어떻게든 키려고 노력합니다. 짧게라도. 나 솔직히 말할게. 나 오늘 한 두 시간만 하려고 그랬거든? 근데 나 지금 오래 하지 않았냐 생각보다? 그러니까 오늘은 생각보다 시간이 빨리 가는 게 형들이랑 대화하면서 그냥 드상 가서 레벨업 하면서 이거 보탑 하니까 그냥 시간이 훅 가네. 어. 오늘은 이렇게 하자. 이거 딱 하나만 지르고 가자. 콜! 원래보다 존나 비싼 거 아는데 어저께 날려가지고 많이 날렸거든? 나 그래도 형들한테 마무리는 항상 제대로 해야 된다 생각해. 피브이피 원거리 추가 데미지 어저께 거의 한 진짜 한 여덟 개 날린 것 같은데 오늘 찐마 이것까지 하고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뭐라도 보여준다. 십사 점 삼 퍼센트 이건 해야지. 자, 갑니다. 어찌됐든 간에 오늘 하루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도 오니까 알람 좀 잘 해놓으시고 쓰리, 투, 원. 제발. 앞으로 해야 할 컬렉션이 많습니다. 앞으로 나아가야 할 게 많습니다. 앞으로 띄워야 할 게 많습니다. 제발 씨들아 이거 하나만 끝내자.
I'll admit, that's why I'll make it to the top, yeah, I commit. And no, I'm never getting lost, I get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